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영어 문장에서 정말 중요한 요소인 관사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영어에서는 a, an, the 같은 관사를 언제, 어떻게 써야 하는지 헷갈릴 때가 많죠. 오늘 이 영상만 보시면 관사 사용법을 완벽하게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영어에는 크게 두 가지 종류의 관사가 있습니다. 하나는 a와 an과 같은 부정관사, 그리고 the와 같은 정관사가 있는데요. 각각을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a와 an은 특정하지 않은 하나의 명사를 가리킬 때 사용합니다. 즉, 어떤 것을 처음 언급할 때 사용되죠. a는 자음 소리로 시작하는 단어 앞에 씁니다. 그러면 an은 모음 소리로 시작하는 단어 앞에 쓰게 되는데요. 영어에서 모음이라 함은 A, E, I, O, U의 소리를 내는 그러한 단어들을 말을 합니다. 예문을 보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I saw a dog in the park. She is a teacher. I ate an apple for breakfast. He is an engineer. 자, 여기서 중요한 점은 a와 an은 철자가 아니라 소리를 기준으로 결정을 한다는 점입니다. Hour, hour 같은 경우에는 어, H로 시작을 하긴 하지만 H가 묵음이므로 O의 소리가 먼저 나게 됩니다. 그래서 an hour 이라고 말씀을 꼭 해주셔야 합니다. 자, 반대로 university. university는 U로 시작하긴 하지만 U라는 소리로 시작을 하므로 자음의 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an이 아니라 a, a university 라고 말씀을 해주셔야 합니다. 그런데 관사를 쓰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고유 명사일 때, 즉 사람의 이름을 말할 때나 도시나 나라명을 말을 할 때는 고유 명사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I live in Korea. 이렇게요. 두 번째로는 셀 수 없는 명사 앞에서 또한 사용할 수 없습니다. I love music. Music은 셀 수 없는 단어입니다. She drinks water every day. Water 또한 셀 수 없는 단어이죠. 자, 그리고 세 번째, 운동이나 게임을 말할 때도 관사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I play soccer. He likes chess. 요렇게 사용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식사나 요일, 계절을 말을 할 때도 관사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I had lunch at twelve. She was born in winter. 요렇게 사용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정관사인 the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The는 특정한 사람, 사물, 장소 등을 말할 때 사용합니다. 어, 크게 다섯 가지 경우로 나눌 수가 있겠는데요. 첫 번째로는 이미 앞에서 언급된 명사를 다시 말할 때 사용합니다. I saw a dog in the park. The dog was very cute.
자, 모두가 알고 있는 유일한 것에도 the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The sun is bright today. The president of the country gave a speech. 세상에 하나뿐인 것에 대해서도 the를 쓰게 됩니다. The moon, the earth, the sky. 국가나 강, 바다, 산맥 등의 이름에도 the를 사용하게 됩니다. The United States, the Amazon River. 악기나 발명품을 말을 할 때 또한 어, the를 사용하게 됩니다. She plays the piano. The telephone was invented by Bell. 요렇게요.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The의 발음인데요. 모음 소리 앞에서는 the, 자음 소리 앞에서는 the로 발음하게 됩니다. The apple, the car 요렇게요. 자, 지금까지 유용하셨나요? 오늘은 제가 퀴즈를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퀴즈의 정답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하나하나씩 피드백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 문제, I bought mm-hmm, a orange at the market. 두 번째, She is mm-hmm, doctor. 세 번째, We climbed mm-hmm, Alps last summer. 네 번째, I want to learn to play mm-hmm, guitar. 정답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제 영어 관사 사용법이 더 쉬워졌을까요? 오늘 배운 내용을 잘 기억해서 자연스럽게 활용해보세요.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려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Bye!